저번에 엄청 놀렸거든요. 진호, 진호. 자, 좋습니다. 뭐가 좋은지 몰라도 좋습니다. 내가 이걸 지웠다는 건 질문을 할 텐데 오늘은 그냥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새로운 친구들은 배운 게 많이 없어서 문제 풀 수 있는 게 없는데요. 놀고 오세요. 한 1, 2주 지나면 이제 문제 쌓일 거니까요. 자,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뭐예요? 뭐 배워요?
생명과학.
감사합니다. 소화를 배웁니다. 그래서 소화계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동물은요, 기관계가 있습니다. 거기서도 기관계의 종류는 뭐가 있다? 진우가 얘기해볼까? 기관계의 종류.
어, 배설, 아,
소화계, 흑기사. 뭐 있다고요?
배설계,
뭐라고요?
배설계,
뭐라고? 안 들리는데요?
배설계,
아, 있어봐라. 진호 목소리 들려. 우리가 질문하잖아. 진호야.
배설계.
배설계요? 또 뭐가 있어요?
어,
이렇게 하다 보면 좀 더 익숙해지겠지. 소화계에 대해서 우리가 배웁시다. 배설계, 호흡계, 순환계 뭐 등등이 있겠는데요. 처음에 나오는 게 바로 소화계입니다. 소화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했죠. 뭐랑 뭐다? 물리적인, 기계적, 그리고 화학적. 이렇게 두 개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 소화의 뜻 자체가 뭐라고 했어요? 소화를 왜 한다? 효율적으로 물질을 흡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영양소를 분해하는 과정을 우리는 소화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소화하는 영양소, 대표적으로 탄단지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보도록 할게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먼저 음식물이 들어오면요, 소화 경로는 어떻게 돼요? 첫 번째, 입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갑니까? 입 다음이 뭐예요?
어? 아이, 서로 대답하라고 지금 양보하는 거예요? 아이씨, 대답 좀 하세요. 이 진도 안 나가, 씨. 지금 진도 빨리 나가고 싶잖아, 승범아.
식도,
식도! 좋습니다. 마! 쌍남자가 마! 목소리 크게. 자, 식도 다음에 얘기해도 돼요. 이렇게 안 보고 한번 해봐요. 아, 그냥 생각해봐. 음식물 내려가면 어디 가요?
위,
위! 그렇죠. 자, 그 다음.
그, 장, 장,
창자? 장? 장 맞아요. 무슨 장?
위장,
소장이죠.
아, 위장,
위장. 많이 두근두근거려요? 자, 그 다음에
항, 아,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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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바로 그래, 대장 가야지. 그 다음
항, 항,
항문. 어떤 친구예요? 똥구멍으로 쳐가지고 틀렸네. 똥구멍은 맞아요. 똥꼬라고 해서 틀리죠? 자, 근데 여기서 소장이긴 한데 소장에 1000마디, 손가락 12마디의 길이라고 해서 뭐가 있죠?
12지장,
12지장도 있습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이것도 다 소장이긴 해요. 오케이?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그 보세요. 그리기 귀찮아. 자, 책을 펼치시면 되고요.
어디 갔어?
자, 오토책 펼치시면요. 자, 책을 한번 펼칩시다. 근데 책 사는데 이거 뭐하노? 책 한번 펼쳐봐야죠. 자, 오빠가 지금 몇 페이지인지 얘기해주세요. 진우 오빠. 앞에요. 더 앞에. 저 앞에, 앞에. 더 앞에, 더 앞에, 앞에, 앞에. 더 앞에, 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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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자, 2단원에 있는 그림입니다.
22쪽,
아니, 아니, 아니. 소화계 그림 찾아주세요. 조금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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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소화계 그림. 몇 페이지?
30쪽,
30쪽. 30쪽 그림 보세요. 자, 다 책 있죠? 그 페이지가 좀 다를 수 있어, 오빠. 교사용은. 우선. 자, 보시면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그림 참고하시면 되고요. 입에서부터 자, 항문까지 얘들은요, 어느 단계다? 세포, 조직, 기관, 기관계, 개체 단계에서 지금 얘들 하나하나가 장기예요. 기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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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관입니다. 됐습니까? 이런 기관들이 모여서요. 소화기관들이 모여서 뭘 만든다? 소화계를 만들어요. 소화 경로에 있는 친구들 말고도 세 마리가 더 있습니다. 소화를 도와주는 기관은 누가 더 있다? 간, 쓸개, 담즙이라고도 하죠. 쓸개즙을. 그리고 이자라고 하죠.
이자.
또 다른 말로는 췌장이라고 하죠. 췌장암 할 때 췌장, 이자입니다. 됐습니까? 소화 경로에 있는 기관들 말고도 소화기관은 이 세 명이 더 있네요. 됐습니까? 소화 경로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되어 있어야 돼. 그리고 소화기관은 누구다? 얘들이다. 됐습니까? 이 소화기관들로 만들어진 게 소화계예요. 이제 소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영양소는요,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요, CHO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고요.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얘들은 1대 2대 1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탄수화물. 그래서 탄소 O, H, C, O, O 이렇게 했을 때 탄소가 5개 되어 있죠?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또
5탄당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만일 6개가 있다면 얘를 뭐라고 부를까요?
6편.
6탄당이라고 부르면 되겠네요. 맞죠? 그러면 얘를 또 다른 말로는 우리가 많이 불렀던 포도당이에요. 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쌤, 이거 1대 1대 1은 뭐예요?
그럼 내가 잘못 적었는가 봐요. 1대 2대 1이에요. 탄수화물. 잘못 적었는 거는 고치시면 되고요. 너무 좋아요, 오빠. 자, 그런데 이 탄수화물은 어떻게 생겼어요? 한 개짜리죠. 이동하기 쉬운 녀석이 단당류라고 했고요. 단당류. 이런 포도당 같은 거 이렇게 단당류가 두 개 연결되어 있으면 이당류. 두 개 이상 겁나 많이 연결되어 있어요. 좀 더 크네. 입말은 다당류라고 하면 되겠네요. 단당류의 종류는요, 대표적으로 누가 있다? 포도당이 있었습니다. 이거 말고도 누가 있습니까? 가당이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누가 있습니까? 갈락토스가 있습니다. 선생님 다 알아야 돼요? 이 정도는 알아야지. 자, 그 다음에 이당류 볼게요. 포도당에 포도당이 연결되어 있는 걸 우리는 엿당이라고 합니다. 포도당에 가당이 연결되어 있는 건 설탕이라고 합니다. 설탕? 자, 그 다음에 포도당에 포도당에 갈락토스가 연결되어 있으면 젖당이라고 합니다.
아, 식물들은요, 이 단당류들이 많이 연결되어 있는 녀석을 녹말이라고 할 거고요. 동물 같은 경우는요, 포도당을 흡수해서 내 몸에 저장되어 있는 잎말을, 연결되어 있는 잎말을요, 뭐라고 한다? 글리코젠이라고 했었어요. 오케이? 근데 식물에서는 세포벽의 주성분으로서 쓰이는 친구도 탄수화물입니다. 선생님 팔뚝에 있는 이 지방 덩어리, 이걸 뭐라고 얘기하지 보통? 이거 좀 제거해라 이러잖아요. 셀룰라이트. 이거는 셀룰로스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헷갈려요. 세포벽, 주성분. 세포벽도 엄밀히 얘기하면 탄수화물이라고. 이거 예전에 했던 거고요. 아무튼 필기는 되어 있을 텐데. 다 적혀져 있죠? 여기 있잖아요. 여기 다 적혀져 있네요. 자, 이 상태에서요, 우리는 탄수화물에 대해서 분해하는 걸 배울 거예요. 녹말, 어머, 전분가루, 감자 전분, 고구마 전분. 난 고구마가 더 좋던데. 자, 전분 넣어주면 부침개가 더 바삭바삭해요. 녹말이라고요. 이 녹말을 내가 먹을 거야. 탄수화물을 먹을 거예요. 오케이? 이거 먹었어요. 1단계 입에서 소화가 일어납니다. 첫 번째 어디서 일어난다? 입에서 소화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생긴 것들이 중간에서 끊어지겠지. 맞죠? 아, 중간 산물이네요. 중간 물질이라고요. 그냥 이렇게만 적을게요. 다른 용어 안 쓰고. 이렇게 도와주는 친구는 누구일까요? 1단계 누구? 침에서 만들어지는 아밀레이스예요. 아밀레이스. 침샘입니다. 오케이? 침샘에서 아밀레이스라는 소화 효소를 만들어서 어디로 분비시킨다? 입으로 분비시켜요. 탄수화물이 가장 먼저 소화가 일어나는 곳은 입이었습니다. 두 번째, 좀 더 내려볼까요? 근데 밥을 먹고 난 뒤에 내가 속 안 좋아서 토해. 그럼 내가 그 씹은 모양 그대로 다시 뱉을 거야. 위에서는요, 소화가 안 됐어요.
위에서는 탄수화물이 소화되는 곳이 아닙니다. 위를 지나서 어디? 두 번째 소화되는 곳은 십이지장이에요. 십이지장에는요, 여전히 분해가 되지 않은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 입마들이 어떻게? 전부 다 이렇게 두 개짜리 이당류, 엿당? 대표적인 아이를 엿당이라고 그냥 적을게요. 이당류 중에서 하나가 엿당이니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때 어떤 소화 효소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질까요? 똑같아요. 아밀레이스. 여기서 아밀레이스를 만들어주는 입마는 누구다? 이자입니다. 그래서 이자액이에요. 췌장이 만들어주는 거죠. 자, 세 번째 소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쌤, 이거 그림 그려야 돼요? 빈칸 부분.
네, 그거 그림 그리려 한 거예요. 동영상 보고도 할 수 있잖아요. 시간 없으니까 동영상 보고 그림 그리세요. 자, 세 번째 소장입니다. 좀 더 내려왔어. 십이지장 지나서 좀 더 내려왔다고요. 거기서는요, 어머, 두 개짜리 이 엿당 입마들이 어떻게 됩니까? 한 개짜리로 될 거예요. 포도당. 한 개짜리로 만드네요. 이거 누가 해준다? 장액. 단백질을 분해시켜주는 소화효소니까 단백질 분해 효소라고 하고요. 얘 이름은 말테이스 효소예요. 말테이스. 이건 누가 만들었다? 장이 만들었다. 장액. 됐습니까? 장이 만들어서 소장으로 분비시켜 주겠네요. 이렇게 탄수화물은 1단계, 2단계, 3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탄수화물의 최종 분해 산물은 뭐다? 바로 포도당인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바로 갈게요. 이제는 탄수화물이 아니고 누구다? 단백질을 보겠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다가 바로 같이 적을 거예요. 단백질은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 CHO뿐만 아니라 질소까지 포함되어 있는 녀석이에요. 단백질의 분해 과정 첫 번째 1단계. 고기 덩어리 먹었어. 소고기 먹자. 자, 소고기 먹었는데 얼마나 맛있게요. 자, 소고기 먹을 건데요. 자, 소고기 먹었을 때요, 입에서 소화되진 않습니다. 기계적으로 그냥 부수는 것밖에 안 돼. 자르는 것밖에 안 돼요. 자, 그러고 나니까 위로 들어가서 위에서 1단계 소화가 시작될 거예요. 단백질은요, 20가지 이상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거 하나하나가 다 아미노산이야. 세모 아미노산, 네모 아미노산, 동그라미 아미노산 종류가 다르다는 거예요. 이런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런 단백질을요, 어떻게 해준다? 또 중간에 잘라주겠지 뭐. 3개짜리도 있고 뭐 이렇게 되겠죠. 중간 산물.
트리, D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거 안 할게요. 펩티드 이렇게 하는데 아무튼 중간 산물이에요. 이렇게 끊어주는 친구가 누구냐면요. 위에서는요. 다른 색깔로 해야지. 펩신입니다. 펩신. 자, 펩신이고요. 이거는 누가 만들어줬다? 위에서 만들어집니다. 자, 위벽을 보면요. 겁나 높은 산성이야. pH 2이기 때문에 산성이기 때문에 이거 되게 위험해요. 얼굴 뿌리면 얼굴 다 녹는다고요. 뼈 바로 보여. 잘못하면요. 그걸 우리가 들고 다닌댔죠. 그런데도 위벽이 보호될 수 있는 이유는 뭐다? 점액 물질들이 있었죠. 입만은 뮤신이었습니다. 아무튼 여기에다가 두 가지 물질들이 분비되는데 염산과 펩신 전 단계인 전구체, 펩시노겐, 효소 전 단계입니다. 전구체, 펩시노겐과 염산이 만나서 펩신이 만들어져요. 이 펩신이 어떻게 해준다? 분해시켜 주는 거예요. 중간산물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간 산물인 입마가요. 세 개만 해야지. 자, 어떻게 된다? 여전히 소화가 덜 됐지만 이렇게 한 번 더 분해시킬 거예요. 중간 산물. 자, 이걸 해주는 친구는 누구다? 트립신. 이것도 이자가 만들어줍니다. 이자가 만들어서 12지장으로 분비시켜줍니다. 어디서 일어난다? 12지장. 자, 세 번째 나오는 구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소장. 소장 지났어. 소장. 여기 소장 지났어. 12지장 지나서 얘도 똑같이 같은 장소 소장에서. 마지막으로 최종 분해가 될 거예요. 아, 동그라미 세 보니까 좀 다르게 색깔로 구분했어요. 어떻게? 한 개짜리 아미노산으로. 최종 분해 산물은 뭐다? 아미노산. 암모니아가 아니고 아미노산이에요. 이렇게 분해시켜주는데 필요한 효소는 장이 만들어줍니다. 펩타이드 결합을 끊어준다고 해서 펩티데이스예요. 누가? 장이 만들어서 분비시킵니다. 장에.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1단계, 2단계, 3단계로 각각 나눠서 봤고요.
어머! 1단계 장소만 다르지 2단계랑 3단계 장소는 똑같네요. 자, 어디서 소화가 일어나고 어디서 만들어진 소화 효소가 어디로 분비되는지까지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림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먼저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소화 과정을 배워봤고요. 나머지 지방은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얘들이 소장에서 융털돌기의 모양으로 흡수를 할 건데 여기 융털돌기 중간에 있는 건 암죽관이고요. 옆에 있는 건 모세혈관이에요. 자, 지용성 물질인 지방은요. 어디로 흡수한다? 암죽관으로 흡수됩니다. 그리고 모세혈관으로 흡수되는 물질은 수용성 물질이에요. 즉 누구다? 아미노산, 포도당. 단백질이랑 탄수화물은 모세혈관으로 흡수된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바이타민도 있죠. A, D, E, K는 지용성이었죠? 얘는 암죽관으로 흡수. 나머지 B, C, 바이타민 등등은 수용성인 모세혈관으로 흡수됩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요. 오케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좀 미리 와서 테스트나 이제 공부 준비하셔서 8시에 딱 됐을 때 진도 좀 나갑시다. 자, 갈 준비하시고요. 고생하셨습니다.